교회 학교에 소속되어 있는 자녀가 이성교제를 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럴 때 강압적으로 제지해도 될까요? 강압적으로 제지하게 될 경우에 사춘기 시절 방한, 반항심으로 더욱 엇나가게 될까 두렵습니다. 허용하지도 제지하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여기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절은 연애하는 시절이 아닙니다. 세상이 아무리 바뀌어도 합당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결혼할 적령기가 되기 전에는요, 이성, 이성교제하는 것이 이게 옳지 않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부모가 확고한 태도를 취해야 되는 거예요. 세상이 많이 바뀌었는데 생각하면 안 됩니다. 세상이 바뀌어도 성경은 바뀌지 않고 하나님 안 바뀝니다. 그런데 이성교제에 대해서 있지 않습니까? 부모가 확고한 태도를 취해줘야 되는데, 그럼 왜 이런 확고한 태도를 못 취하고 이렇게 하냐면은, 이런 모든 문제가 생기는 바탕을 누가 깔았냐 하면은, 여기에 강압적으로 제지해야 될까요? 강압적으로 제지할 경우에 사춘기 시절 반항심으로 더욱 나가라 두렵습니다. 왜 이런 갈등을 하게 되냐면, 첫째, 아버지의 권위를 평상시에 안 세워줬던 거예요. 그러니까 심은 대로 거둔다고 했는데 평상시에 아내로서 남편을 존중히 여기고 자녀들 앞에서도 아버지의 권위를 세워주고, 그렇게 했으면 아버지가 안 돼 하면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머니가 이제 아버지 권위를 안 세워주고 아버지 어머니 중심으로 해나갔을 때는 애들이 어릴 때는요, 엄마 말 듣지요. 조금 이제 커지면요, 엄마가 만만해 보이거든요. 아버지도 어머니를 무시했으니까 자식도 어머, 아버지 만만해 보이고 무시한다 그 말입니다. 엄마도 무시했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권위가 안 서니까 아버지가 말해도 안 들어, 엄마가 말해도 안 듣고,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상시에 남편이 마음에 안 들어도 남편이란 위치를 높여주고 남편을 존중해주고, 그렇게 하면 사춘기 시절을 지낼 때 아주 빛을 발하게 되고 어머니가 눈물을 흘릴 일이 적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평상시에 어머니 아버지의 권위를 안 세워줬다 할지라도 이게 그냥 같이 그냥 대화하는 사이를 넘어서서 막 둘이만 너무 친하게 막 다니고 이렇게 하면요, 반드시 제재해서 금을 딱 긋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게 안 되면요, 조처를 취해서 부득이할 경우에 이사라도 가야죠. 학교를 옮기든지 제주도로 이사 가든지 가란 말이 아닙니다. 다른 건 몰라도 이성 문제 걸려서 나중에 불장난이도 하면요, 큰일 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모가 확고한 태도를 딱 취해야 되는 거예요. 이성 문제 때문에 일생을 망칠, 망칠 수 있으니까 교회학교 교사에게 의논도 하고 상황을 잘 들어봐서 어떤 식으로 조처를 취해야 될지 알아서 조처를 딱 취해서 확실하게 금을 잘 그을 수 있도록. 그래서 건전하게 대화하면 오죽 좋아요. 그걸 넘어서서 둘이만 친하게 막 지내면서 있지 않습니까? 둘이 어울려 다니면서 어두운 데 다니면서 막 껴안고 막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할지 어떻게 알아요, 그걸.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걸요, 안 되는 건 안 된다 그걸 확실히 딱 그어야 된다니까요. 부모가 어정쩡한 태도 취하지 말고 확실한 태도를 취하고 확고하게 딱 금을 따고 안 되는 거 안 된다고 확 해. 그렇게 해야만 애가 이거 안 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지. 그냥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오라 해서 딱 금을 긋게 만들고, 그리고 얘가 못 끊으면요, 찾아가서라도 상대편에 찾아가서라도 너 만나지 말라고 할 수도 있고, 작전 잘 짜가지고 잘 금을 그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야, 너 그러면 할 때 조금만 나이 지나면 빨리 결혼시켜 줄 테니까, 회유책은 아니지만은, 그래서 요거 할 때 금을 잘 그어서 이거 신경 써야 됩니다. 사춘기 시절에 반항심으로 더욱 엇나갈까 봐 걱정하지 말아요. 걔 가도 갈 데가 없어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금을 확실하게 딱 그으면요, 그으면은, 그러면은 결국은 부모 말을 듣는다니까요. 영 안 돼가다 싶으면요, 이사를 갈 수도 있어요. 학교를 옮길 수도 있고, 방법은 많이 있거든요. 애를 바르게 키우는 게 중요한 겁니다. 부모 책임이 있는 거예요. 자식을 낳았으니까. 그래서 우리 아이가 구원을 확실히 받고, 그리고 주 안에서 아주 건실하게 자라서, 그래서 정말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 같이 이제 결혼을 잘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도록 만드는 것이 부모님 책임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녀에 대해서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또 사춘기 시절을 지나는 아이에 대해서는요, 사랑을 많이 베풀어주고, 그리고 이제 이성 문제 제재하기 어려우면요, 작전 짜서 예. 해외 뭐 이제 저 제주도라도 여행 가든지 가서 여행 가서 어머니하고 아버지하고 같이 이렇게 가서 쫙 이제 좋은 데 좀 보여주면서 같이 교제하면서 얘야 우리 간절한 소원인데 제발 이거 좀 끊자 이렇게 작전 짜서 보통 여행에서 많이 먹여주면요 마음 좀 부드럽게 만들어서 끊게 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그렇게 해볼게 만들 수도 있잖아요. 할 때 작전을 잘 짜세요. 짜서 이거 잘 금을 그을 수 있도록. 그래서 상대편이 에 대해서 좀 알면요, 상대편 애가 어떤 애인지 좀 아, 알아가지고 얘 안 좋은 점을 많이 얘기해가지고 정이 뚝 떨어지게 만들든지. 그러니까 그 말하는 얘기 다 믿으면 안 된다. 내가 뒷조사 해봤는데 뭐 막 왜, 왜 했냐고 할지라도 해가지고 또 하면 얘기하면요, 그 또 그런가 애들은 또 마음이 쉽게 왔다 갔다 하니까 할 때 기도하면서 신경 쓰고 이렇게 하면요, 그러니까 알 수 있을 거예요. 할 수 있을 거예요. 또 한 가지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에 먼저 평상시에 남편 권위 좀 세워주세요. 남편 권위를 세워주고 윗어른을 존중하게 만들고 시어머니, 시부모, 친정부모, 부모에게 잘하고 어른에게 잘하고 어른을 좀 어렵게 생각하게 만들고 본인이 그렇게 사실 처신하면요, 애들이 어른 무서운 줄 알고 어른이 말하면 듣고 그렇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뭐 위아래 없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애들 통제하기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 책임이 사실은 엄마에게 있는 거예요. 그 성경에서도 항상 아내들아 자기 남편에게 순종하라고. 왜, 왜 그 얘기를 처음부터 하냐면 이것이 자녀 키우는데도 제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